따르릉. 어, 여보세요, 조카야. 삼촌이다. 우짠 일이고 목소리가 그라노? 삼촌, 사람이 너무 힘들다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노? 해준 것도 많은데 왜 나만 상처받노? 아이고, 조카야, 사람이 힘든 게 아니고 네가 사람한테 너무 기대했는 기다. 쇼펜하우어 아나? 그 양반 말이 그라더라. 사람은 서로를 끝까지 이해 못한대이. 기대했으니까 서운한 기다. 사랑이라 믿었는데 사실은 바람이었단 기다. 그래도 삼촌, 가까운 사이인데 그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?
조카야, 가까운 사이라서 다 해줄 거라 생각하면 그게 제일 위험한 기다.
사람은 다 다르고 마음 온도도 다르고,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거리 두는 게 지혜라 카더라.
기대 줄이면 미움도 줄고 거리 두면 관계도 오래 간다.
그라모 혼자가 답이가?
아니지, 혼자가 되는 게 아니고 사람을 이해하는 기다. 조카야, 알겠제?
또 힘든 일 있으면 전화해레이.